자, 이제 생방송을 이제 두, 두 번째 찍는 건데요. 이제 별의 커비 스타 얼라이즈 팝스타 공략해야죠. 안 그래요? 저는 프렌즈 필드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참 여러분들, 요번에 업데이트 됐거든요. 예, 칠월 이십칠일에 드림 프렌즈 셋이, 세 명이 더 추가됐어요. 일단 그것부터 보여드리도록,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말이 자꾸 꼬이네. 아, 안녕. 안녕. 어서 들어와. 아, 다시 나왔네. 여기서 이제 드림 프렌즈가 아홉 시, 아홉 명이에요. 도팡하고 다크 메타나이트하고 그 다음에 아들레느 이렇게 있는데요. 다크 메타나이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공략하도록 할게요. 자, 이제 팝스타의 첫 번째 스테이지 프렌즈 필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지? 이건 뭐야? 아, 클린, 클린. 그래, 클린. 아, 얘는 청소하는 능력인 것 같은데. 쓸기? 얘 쓰면서 이동. 얘 길게 누르면은 계속 하는 거네요. 아, 이거 물 부는 거구나. 낙엽 청소? 얘 그럼 프렌즈 될 텐데. 그렇지, 프렌즈 되지. 일단 설명 한번 더 볼게요. 얘를 좀 더 누르면은, 오, 와.
그 다음에 대시하고 공중에서 클린 슈츠. 와, 나는 거야 이거? 어, 떨어지다 떨어지다. 오케이, 이제 프렌즈 능력 한번 써볼게요. 와, 이거 이거 그냥 이거 슈플렉스로 이거 프렌즈 던지기 하는 거랑 똑같잖아. 어, 여기 상자 퍼즐 있고, 일단 빨리 진행하도록 할게요. 클린으로 낙엽을 깨끗이 치워보자. 근데 이거 낙엽을 불로 태워도 가능할 것 같은데. 아, 들어가고, 어. 오, 바람 속성. 어, 여기 위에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여기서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잠깐만, 잠깐만, 이게 아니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서, 오케이. 이렇게 가면 되죠. 여기도 스위치. 이제 드림 신전도 두 개거든요. 이제 다시 나갑시다. 밑에 뭐 있는지 한번 다시 한번 보고 가야 될 것 같기도. 없네, 없네. 갑시다. 올라가, 올라가.
이거 물속성도 될 것 같은데? 그렇지, 그렇지. 물속성이 돼, 돼야, 와. 능력 하나로 이렇게 물속성까지, 아니, 능력 하나로 속성을 두 개 줄 수 있네요. 와. 와, 굴러간다. A. 점프 버튼. 오케이, 퍼즐. 다들 비켜라! 굴러간다! 예! 굴러간다! 예! 굴러간다! 와. 아이, 진짜 이러니까 적들이 왜 이렇게 불쌍해 보이냐? 오, 무지개 퍼즐. 이렇게 스테이지 하나 끝났네요. 이번에도 일 등 가야지! 데이트 일 등 했다! 엔기모띠! 오, 오, 이거 퍼즐 이제 좀만 더 하면 되겠는데? 드림신전. 그렇지. 이렇게 완전히 했고, 이번에는 한번 도팡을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도팡은 말이, 도팡은 별의 커비 그 도팡 일당의 습격의 그 메인 보스거든요. 그래서 아마 사기일 것 같은데. 그 다음에 또 다크메타나이트가 그 거울의 데미궁 거기서 나오고, 아드레느는 그 별의 커비 육십사에 나옵니다.